마치 처음인 것처럼.
락앤롤.
카메라가 좀 다르네 질감이.
그러게.
음, 좀 더 비네트가 있는 느낌?
아, 하이요.
아, 죄송. <laughs> 죄송, 죄송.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Rock and roll.
이집 발매 디 마이너스 원.
디 마이너스 원.
반가워요.
<laughs>
아까랑 차이가 있죠, 이건 분명히. 아까는 햇반을 다 먹기 시작했을 텐데 지금은
아,
다 비어져 있는.
영반 바로. 그 이걸 스팸이라고 해야 될까? 좀 기분이 좀 상해버린 게 닭가슴살밖에 안 먹기 때문에
아, 그치.
아,
스팸은 좀 먹지 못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또
어, 편하게 질문도 하고
맞아.
질문도 받을 건가요?
어, 대화를 좀 해보자.
그치.
그러니까 재미가 있네 역시.
응. 올해가 한번 소리를 꺼놓고.
어, 오케이.
음.
재떨이를.
됐어, 이거 다 껐네. 음.
질문이 있으면은 선택적으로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예, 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릴게요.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쇼케이스 언제? 이건 이거 되지 않을까?
어우,
쇼케이스 구월 이십육일이고요. 네.
쇼케이스도 준비를.
왜 명랑하게인가요? 어,
어.
어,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요. 되게 쉬우면서 음, 명랑하게.
앨범을 다 들으면 알 수 있지 않을까?
네, 명랑하게 명랑하게 살고 싶어요, 저희. 네.
그러니까 명랑하게 살기로 했으니까 명랑하게지.
앨범에 곡이 몇 개 있나요?
이것도 알려드려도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또 자, 우리 이번 앨범의 자랑이라서.
앨범이 열여섯 곡 있습니다.
네.
홀리 쉣!
네. 요, 요즘에 열여섯 곡 내는 사람은 없지.
열여섯 트랙.
말이, 말이 안 되는 양이죠.
거의 정규 두 개를 합쳐놓은 그런 양이지.
다 듣는데 한 시간 넘게 걸리더라고.
음.
신곡 언제 나오시냐고요? 이제 신곡이라고 하면 앨범일까요? 앨범 뭔가 왜
고봉밥입니다. 고봉밥. 열여섯 곡짜리.
그치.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명절에 가면 할머니처럼 그냥 대가리만큼 담아서 주시잖아요.
그치.
드셔, 그걸 드셔야 됩니다.
이만큼.
근데 더 쩌는 열여섯 곡 중에 구린 노래 한 개도 없다는 거.
음.
하나도 없지.
오늘 안 납니다, 저희는. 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도 받고 음악도 몇 개 좀 더 들어보죠. 음.
그치. 열여섯 곡에 비해서 스포가 너무 짜면 안 돼.
아, 그래 그래. 스포가 지금 세 곡밖에 안 했지.
그치, 그치.
네.
오케이.
짜, 너무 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음 거 갑니다.
그냥 이것도 그냥 앞에서 들어도 돼. 편하게 맘대로 해.
어, 여기서부터 듣자 그냥.
어. 음.
사랑을 말하고 나는 꼭 너스레를 떨어. 어, 부끄러운 실은 너무 좋아서 몰래 눈물을 훔치는 그런 순간이 너와 나였으면 해. Way back, way back, way back, way back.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아, 좀 더 듣고 싶다.
여기까지.
진짜. <laughs>
아, 이 노래는 그리고 벌써부터 듣고 울었다는 사람이 꽤 있어.
아, 속, 속출.
아,
어,
네.
그치, 그치,
어.
속출.
그치.
눈물이 나오지. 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물샘 버튼용으로다가 중간에 장치를 해놨고요.
아, 죽인다.
예.
아, 다 들려주고 싶긴 해. <laughs>
Way Back 무슨 뜻이? Way Back, Way Back이죠.
말 그대로 웨이백이죠.
예, 예. 제스포를 제스포 해주세요.
그건 무슨 말인가요?
스포를 다시 스포
스포를 다시
아, 또, 또, 또
재방송해달라고.
늦, 늦, 늦게
아,
어, 또
들려달라고?
들어왔다.
들려달라고. 와.
팔월 팔일
예.
진짜 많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팔월 팔일에 많이
열두 시.
음.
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도 들려주고 가족들한테도 들려주고 홍보를 많이 해서 사람을 많이 모아주십시오. 저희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
좋다.
이, 여러분들이랑 빨리 이 곡들을 공유를 하고 싶네요. 진짜 자랑,
아.
그러니까 하루가 좀 길어.
자랑스럽기도 하고.
이제 다
예.
그치.
완성해놓고 나니까 그냥 아, 그치.
내일은 또 그리고 재밌는 날이잖아.
그치.
내일 너트쇼 오시는 분 있나요?
어, 그니까요.
Crying Nut!
내일도, 아, 내일은 또 다른 플리가 준비돼 있으니까.
아니요, 그게 내일은 진짜 좋은 날인 게 앨범 바-, 자료 다 send하고 어, 그리고 하루가 길지가 않은 게 원래 진짜 짧았어.
그치. <laughs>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맨날 죽을 뻔했어. 근데 이제 그 내일은 진짜 저희가 한국에서 좋아하는 밴드 꼽으라면은 진짜 너트거든요.
끝나고 나니까 이제 Crying Nut이지.
그치, 그치.
너트 진짜 좋아하고,
응.
크라잉넛으로 시작했지.
그치.
음, 그래서 진짜 감회가 있다.
그치.
이 너트쇼 하는데 우리 앨범 딱 나오기 전날이고 하니까 네, 쇼가 진짜 사람도 많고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쇼 미칠 것 같습니다. 그냥 아 벌써부터 기분이 아 너무 좋아.
네.
가장 애정하는 곡.
뭔가요?
지금 가장 애정하는 곡.
나는 아까 얘기했어.
아, 그 노래를 들어야 되나 그러면?
어허, 쉣.
아,
아, 우리 맞아. 우리 다들 이 노래 좋아하는 것 같아.
이 노,
나는 이거 진짜 좋아하긴 해.
그치, 이 노래는 진짜 너무 좋아.
이 노래 나도 진짜 좋아.
어, 이 노래.
그 맨날 바뀌어. 이게 맨날 듣다 보면.
아, 이 노래 근데 나한테 좀 각별한 느낌이 진짜 있어. 왜냐면 이 노래는 정말 힘들었어, 녹음하는데. <laughs>
아,
진짜 막바지에 녹음했던 곡이기도 하고, 뭐, 곡이 그냥 좋아. 난, 난 이거 똑같이 항상 원픽인 것 같아.
슬 틀어볼까 이거?
음.
어쩜 이 모든 게 꿈일 거래요. 유리병에 담긴 사랑 한 줌일 뿐 꾸밈 없는 마음 흘러넘칠 때 유성우를 타고 네 머리 위로 쏟아져 볼게.
여기까지! 우!
여기까지!
이 노래도 한 번도 선보인 적 없네.
아, 예. 이 노래도 완전 신곡이죠.
저는, 저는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그치. 진짜 신곡.
그냥
사실 이거 빨리 들려주고 싶어서 진짜 그래서 라방 켰지.
그니까. 맞아, 맞아.
어.
녹음 시간 제일 오래 걸린 노래가 뭐야? 그걸 한번 틀어볼까요, 그러면?
아, 그 녀석도,
<laughs>
아,
아, 걔는 진짜 오래 걸렸지?
진짜 오래 걸리긴 했어.
근데
뭐 개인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그건가?
이거야, 이거야.
난 매, 그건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그거 말고.
얘도 오래 걸렸는데?
아, 걔도 오래 걸렸는데.
<laughs> 얘도 진짜 속썩였어.
걔네가 양대 산맥이지.
뭐, 이, 저거, 저걸, 아, 어.
아, 근데 얘는, 얘는 약간 그래. 왜냐면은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저, 저거 어때?
그,
어, 뭐, 어,
예를 들면
저거, 저거.
이, 이거?
그, 그, 그.
이거 그냥 시작부터 들으면 어때?
어, 그래.
이건 나 너무 이거 개 사랑하는 노래라서
그래. 뭐, 이거는 뭐.
그래, 그래, 그래.
제가.
음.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어요.
음.
이거 개쩐 노래이기 때문에.
이것도 아, 개쩌는 노래죠.
네.
다 같이 외치면서 시작한 노래지.
텅 빈 내 잔에 네가 차오르면 입술만 닿아도 금세 취했지. 난 너의 까만 점도 좋아졌어. 짝꿍처럼 자꾸만 선을 넘고 싶은 걸. 은하수를 따라 널 따라갈 때면 서로를 바라보지만 새벽 홍대거리 내 옷 사이사이로 우린 눈이 멀어버렸어.
야!
여기까지. 아, 얘도 얘는 드럼 녹음하는 것만 해도 한
좋았다.
진짜 뭐 몇 번을 몇 번을 쳤는지.
드럼을 몇 번 녹음 받았더라?
<laughs>
어.
저희가 아무래도 이거 뭐 자, 아까 작업기 얘기도 물어봤었는데 당연히 뭐 이런 것도 올라올 것이고 또 줌파스 감독님께서 대기획을 하고 있고 공들인 시간이 많은 만큼 쩌는 걸 만들 것 같은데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녹음을 진짜
그치. 그래도 그치, 그치.
재녹음 재녹음 막
재녹음을
재녹음에 재녹음에
재녹음 재녹음에.
예.
재녹음에
그치.
그러니까
재녹음에.
스튜디오 없이 그냥 음악을 만들면서 그냥 스튜디오 작업이라는 걸 공부하면서 고래가
그치.
맞아, 맞아.
했기 때문에
거의 스튜디오 스튜디오를 이제 차려도 되지.
그치,
아, 그치.
<laughs> 어,
그치.
스타도 되긴 해.
어.
맞아.
근데 말 그러니까
솔직히 야, 근데 우리 이렇게 마- 앨범 만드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존, 존나 좋지.
그럼
왜냐면 차세대가 정규 된 게 오 년이야, 오 년. 오 년 만에 이제
어, 오 년 만에 들어.
아,
아,
새로운 정규 앨범을 갖고 오는 거라.
어, 나도 연영 아까 작성하다가 이천이십 년에 됐더라고.
밴드는 또 어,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밴드는 정규가
근데 이번 앨범은 정말 백 퍼센트 우리 힘으로
그치. 녹음부터
모든 것이 다.
다 했기 때문에
진짜
그치.
그래서 더 진짜 마음이 많이 담긴 것 같아.
진짜.
또
그러니까.
차, 차세 리스펙한다. 고봉밥 믿고 있었다고.
그치, 열여섯 곡은
솔직히 고봉밥이야.
그치, 고봉밥이지.
인정해줘야 돼.
맞아.
어, 그치.
아끼지 않았지. 아끼지 않았고. 왜냐? 다음에 또 싸갖고 내면 되지.
그치. 그치.
<laughs>
왜냐면 우리가 직접 하는 거니까 <laughs> 만들고 싶은 만큼 만들어.
그치. 맞아, 맞아.
그치.
<laughs> 어.
그리고 약간 오마카세 같은 거라 이게
그치.
아,
메뉴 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거지, 별로 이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차세대 오마카세.
그치. 차세대 오마카세.
자,
진짜.
진짜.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차세대가 그냥 다 담겨 있는 것 같아.
디저트부터 에.
그치.
이번 앨범에.
사실 그러니까 오래 걸렸다 하는 것도 우리가 녹음하면서 마음에 들 때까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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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녹음을 싹 다 해놓고 다시 녹음하고 이런 게 좀 많아요.
아, 카또 들려줘.
뭐? 카또?
그러면, 아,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함께한 거기 때문에
네.
그치.
들을 만한, 먼저 들을 수 있지.
네.
그치.
그 부분을 잘 찾아보겠습니다.
어딜까요? 몇 춘지 알아?
대략 알지.
대략?
아니, 여기부터 들으면은.
아, 님들 좋겠다. 이거 다 처음 듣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되잖아요.
나는 솔직히 내가 아쉬운 점, 이 앨범 처음 듣는, 처음 들어본 뇌 삽니다.
와. 귀.
<laughs>
이 앨범 처음 감상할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음악 하면서 그게 제일 부러워.
그치.
좋은 앨범을 처음 발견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냥 숙명이지 그거는 뭐.
그러니까.
근데 나는 우리 거를, 우리 거 우리는 세상에 내기 전에 몇 번 정도 들은 거 같냐? 한, 한,
형은 진짜 많이 줬지.
형은 천 번 넘지 않았을까?
그치. 모든 노래를
천 번씩.
진짜 맛있지.
만 번 정도 들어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laughs> 요것도 가보겠습니다.
세상엔 바다보다 넓은 사막만이 남는데도 무지개는 기다리는 거야. 소나기를 기다리는 거야. 절대 멈추지 않아.
엄마야.
여기까지. 엄마야.
엄마야!
짧다 짧아.
아,
아, 난 우리 노래들 이번 거 진짜 그냥 나도 맨날 듣는데 짧아갖고 이게
아, 짧아
그니까.
뭔가 그 감질맛이 좋은 것 같아.
짧아.
그걸 또 잘라서 듣고 있으니 더 짧아버리는 부분.
그니까.
네.
재밌는데?
그니까 <laughs>
어.
어, 공연이
어때요? 조, 좋으세요? 여러분들?
끝났음.
더블 킬.
너무 행복해서 나도 너무 좋다. 행복 보여서.
와, 내 목소리 들린다.
<laughs> 어,
그 정도라고?
<laughs> 어, 귀가 어마어마하실까 보네요.
어, 상당한 귀가? 음, 이 곡은 라이브로 들어야 한다 하는 곡이 있나요?
전곡이죠, 전곡.
전곡이 다 라이브로 들으면 좋겠죠?
근데 저는 앨범을 진짜 여러 번 내보면서 정말 차세대 라이브가 더 좋다라는 얘기도 기분 좋았고 뭐 여러 가지를 들었지만 이번 거는 조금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하려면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우리 막 듣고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을 정도로 많이 담아냈습니다.
어,
라이브도 좋을 거고 음악도 라이브란 그런 건 늘 이게 병립하는 거니까
음원도,
그치?
다른 방식으로.
맞아. 라이브란 것도 생동감이 있고, 스튜디오 음원은 또 스튜디오 음원의 그런 수많은 디테일들.
그치. 응.
그렇죠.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저희가 이제 발매 이후로부터 공연이 없진 않은데 저희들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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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들은 쇼케이스부터
그치?
그치, 그치.
하지 않을.
그치, 그치.
예.
그럴 것 같긴 해.
응.
그러니까 이 집을 내고 난 뒤에 차세대의 첫 번째는 쇼케이스부터죠, 사실.
그치.
그때 네, 많은 것들이 바뀌고 또 새로 시작되고 그래서 쇼케이스를 꼭 많이 와주시면 좋겠어요.
그때까지는, 음,
그리고 앨범이 워낙에 나는 강력하다고 생각해서 한 그 정도 기간은 좀 들어야 돼.
그치. 그치.
어.
맞아.
노래도 열여섯 개나 되고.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이 음악에 푹 빠져서 지낼 수 있는 시간을 가진 다음 우리 만나보면 어떨까?
그러니까 들으시고
일단 나도 이게 씨디라는 게 참 재밌는 게 이러고 있어도 이게 물성으로 이제 나와야 멜론이나 스포티파이에 진짜 다르거든요, 그 느낌이.
아, 그치. 맞아.
그래서 우리 앨범 나왔다.
그러니까 야, 우리 팔월 팔일 날 저거 틀, 이거 틀어놓고
시원하게 마셔야지, 진짜.
아,
시원하게 즐기고 싶어.
술 한잔 했으면 좋겠다.
저는 정말 너무나도 절제를 했기 때문에 그날은 정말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가서 붉은 발의 제프 시절로 돌아가서 저기 운전하는 저기 자동차 지나다니는 거 막는 빨간색 꼬깔콘을 좀
그러니까. 꿈에, 꿈에 그리던 날.
다리
다리에다 딱 끼고, 아시겠죠?
붉은 발의 제프 시절을.
붉은 발의 제프.
너무 즐겁지만
스포는
한, 마지막으로 한 곡만
음.
마지막으로
더 듣고, 어, 너무 많이 들려줄 수 없죠.
음. 듣고 이제 마무리하죠. 저희 이제 또 너트쇼 준비도 해야 되고. 네.
네. 또 공, 어.
이거 근데 그냥 바로 들어도 돼. 이거 하, 난 도입이 너무 좋아.
어, 요거, 요거 좋지.
도입만 들려준 거 어때?
어.
<laughs> 아, 뭐, 아,
뭐 원하는 대로 노래가 딱 끊으면 듣고 싶은 대로 끊어.
음. 아, 요건 뭐, 좀 듣자.
음.
이거는 많이 한,
어.
그래?
네, 이거 그냥 듣다가 라이브 꺼버릴게요, 여러분들.
그래, 이, 어. 예.
그래, 엔딩, 엔딩 하자.
네.
어.
여러분, 팔월 팔일
여러분.
예.
열두 시입니다. 정오.
네.
정오의 차세대 앨범 이 집 명랑하게 나오니까 기다리셨다가 바로 들을 수 있게 세상에 널리 널리.
많이, 진짜, 저희가 진짜 영혼 갈아 넣어서 만들었거든요. 사랑해주세요.
네. 이 곡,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곡 같은 삶 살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네.
이거 들려주다가 우리는
그치?
응.
일하러 가야 돼 또.
공연 준비하러 간다.
음.
우리말도 습관도 같지는 않지만 그저 love and peace 내일도 sunshine. 석양이 쏟아지는 동교동 삼거리 건조한 배기음 사이로 이 숨이 닿으면 갑자기 모든 게 웬만화처럼 보일까. 우리말도 습관도 같지는 않지만 그저 love and peace 내일도 sunshine yeah. Love peace. 너만 몰랐던 거기.